자, 챔피언스리그 최다 우승팀이자 음바페, 비니시우스, 벨링엄이 속해있는 세계 최고의 구단 레알 마드리드. 과연 세계 최고라고 불리는 레알 마드리드에 있는 선수들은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훈련을 하길래 항상 최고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오늘 하루 동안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처럼 똑같이 먹고 똑같이 훈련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이 바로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의 점심 식단! 자, 최근 레알 마드리드가 선수들의 건강관리와 부상 방지를 위해서 비건 식단을 도입했다고 해요. 그래서 육류 섭취를 줄이기 위해서 대체육을 주로 먹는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바로 준비한 콩고기! 저도 이 콩고기를 말로만 들어봤지 한 번도 실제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겉으로만 보기에는 진짜 떡갈비랑 차이가 없어 보이거든요. 진짜 그냥 고기 같아요, 고기. 자, 과연 콩고기 맛은? 음! 뭐, 뭐야 이거? 재밌네 이거. 음. 어, 이 대체육이 어떤 맛이냐면은 일반 떡갈비 고기보다는 확실히 식감이 다르긴 해요. 되게 씹히는 식감이 아니고 되게 부드럽고 뭉개지는 식감이긴 한데 맛은 음, 오히려 기름기가 좀 많은 느낌이긴 한데 고기랑 거의 비슷하긴 해요. 약간 이게 대체육 콩고기인 줄 모르고 먹으면은 잘못 구웠거나 아니면 좀 수분이 좀 많은 고기라고 생각할 것 같거든요. 일단 밥도 한입 먹어주고. 음. 자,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식단 영상에서 나왔던 이 계란 샐러드 다시 또 먹어볼게요. 음. 확실히 식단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고 건강하게 먹고 있어요. 음, 아. 근데 이거 콩고기 먹다 보니까 좀 별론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느끼하지? 진짜 이런 대체육 먹을 때 김치 필수네, 필수? 와, 기름기 장난 아니야. 저 만약에 개인적으로 이런 대체육 콩고기를 이런 컨텐츠가 아니라 진짜로 일상생활에서 사 먹을 거냐 물어본다면은 저는 솔직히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맛도 좀 처음에 비해서 고기 맛이랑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비슷하긴 한데 좀 많이 느끼하고, 그리고 가격도 일반 고기 제품보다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는 먹겠지만은 맛을 위해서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자, 점심을 먹고 훈련을 하러 나왔는데 오늘 바로 어떤 훈련을 할 것이냐, 바로 저산소 마스크 훈련. 축구 경기가 구십 분 동안 진행이 되는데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선수들이 체력이 떨어지면서 숨을 쉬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경기 후반쯤에는 이제 승패가 갈릴 경우가 꽤 많은데, 그런 상황을 대비하고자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저산소 마스크를 끼고 러닝을 주로 하는 훈련을 많이 하는데, 과연 저산소 마스크 훈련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도움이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저산소 마스크는 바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자, 저산소 마스크는 아니지만은 이 케이에프 마스크가 진짜 굉장히 두껍고 숨쉬기 힘들거든요. 자, 이거 끼고 달리기 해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힘든지. 착용! 지금 살짝 달렸는데도 벌써 숨 차는 것 같은데 훈련이 아니라 고문인데 고문. 자, 이번에는 운동장 크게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준비 출발!
꼬리. 아, 와, 저산소 마스크 훈련. 아, 대박이야. 와, 진짜 그냥 뛸 때보다 한 진짜 세 배는 힘든 것 같아요. 와, 와. 다음 훈련 바로 슈팅 훈련. 제가 레알 마드리드 훈련을 찾다 보니까 슈팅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처럼 슈팅 해보도록 할게요. 오. 음. 레알 마드리드의 저녁 식사. 와우. 자, 레알 마드리드의 식당 영상을 보니까 메뉴에 이렇게 파스타랑 생선구이 그리고 브로콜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이렇게 파스타랑 생선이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한번 같이 있던 메뉴니까 먹어볼게요. 아! 음, 맛있네. 아, 근데 이 브로콜리를 원래는 우리 한국인들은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데 당연히 외국 선수들은 이거 그냥 먹을 거 아니에요. 초고추장에 안 찍어 먹겠지. 그래서 저도 원래는 초고추장 찍어 먹는 거 좋아하는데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처럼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음, 음, 어, 너무 건강한 맛이야. 와, 초고추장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큰데요, 진짜. 와, 이거 왜 안 찍어 먹지, 초고추장을? 자, 레알 선수들은 당연히 이 브로콜리를 초고추장에 안 찍어 먹겠지만 한번 비교를 위해서 초고추장 찍어서 한번 맛 비교해 볼게요. 자, 듬뿍 뿌려서. 와우. 자, 이제야 좀 먹음직스러워 보거든요. 음, 훨씬 맛있어. 음, 이거지. 와, 이거 짱인데, 초고추장. 와, 이거 진짜 레알 가서 알려줘야겠는데? 음, 진짜 맛있어. 자, 오늘 이렇게 하루 동안 레알 마드리드 선수로 살아봤는데 매우 고단백의 건강한 식사 그리고 고강도 훈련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레알 마드리드가 세계 최고 구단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에도 재밌는 축구선수 하루 살기로 오도록 하겠습니다.